계속되고 있는 하락에 지치셨죠? 도대체 언제 오르냐는 말 하루에도 몇 번씩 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지쳐있다가 단기 상승에 속아서 고점에 물리신 분들 정말 한둘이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앞으로 이런 실수 다시는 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왜냐? 현재 비트코인에서는 반복적인 패턴들이 등장하고 있고 결국에 이 흐름이 끝나기 위해서는 딱 한 자리를 넘어서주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자리가 어딘지 모르고 매수에 들어가신다면은 또 한 번 고점에 물리고 다시 한 번 더 손절을 하게 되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이 하락장이 종료되는 진짜 신호가 무엇인지, 이 본격적인 상승장이 시작되려면 어디를 돌파해야 되는 건지, 그리고 단기적인 반등과 눌림 속에서 어떻게 똑똑하게 대응해야 되는지 제가 이 모든 것들 실전 기준으로 전부 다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놓치면 또 물립니다. 살고 싶다면 오늘 이 영상 지금부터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인사이트의 타점왕 트레이더 김세희입니다. 자, 오늘 날짜 십이월 이일 비트코인 이더리움 상승 트리거 브리핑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황 및 분석부터 빠르게 들어가서 함께 확인해 보시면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차트 상단이 비트코인 차트, 하단이 이더리움 차트입니다. 자, 두 개 다 날봉 차트인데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하락장이 시작되고 나서부터 계속해서 이 커플링 흐름들을 유지해서 오고 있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차트에서는 동일한 패턴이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어떤 패턴이다? 역 N자형 패턴을 그리게 되면서 결국에 하락이 시작된 지점을 넘어서지 못했을 때 어떠한 흐름들 나오고 있죠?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하락하는 흐름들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계속해서 언급드렸던 내용들은 결국에 이 하락이 시작된 지점을 넘어서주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이 단기적인 상승세가 나온다 하더라도 그게 장기적인 상승 추세로 이어질 가능성은 굉장히 적다라고 말씀드렸고, 이를 제외하고서도 현재 이더리움에서도 동일한 패턴 나타나고 있지만 저희가 비트코인 네 시간봉 기준으로 먼저 확인해 봤었을 때 차트에서 어떠한 패턴 나오고 있었다? Bearish flag 패턴 등장하고 있었다. 자, 이 패턴 전형적으로 하락을 암시하는 패턴이고 실제로 하단선 무너지자마자 어떻게 됐죠? 하락하는 흐름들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패턴의 정석적인 하락분을 한번 생각을 해봤을 때 이 패턴의 하락이 시작된 지점, 즉 한마디로 이 깃대만큼의 하락세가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패턴인데, 자, 똑같이 이 깃대 복사 붙여넣기 해서 갖다 붙이면 어떻게 됐었죠? 그렇죠. 여전히 추가적인 하락분이 남아 있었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도 결국에는 이 하락이 시작되는 지점 넘어서지 못했기 때문에 하락분이 나왔는데, 이에 더불어서 이러한 패턴적인 모습만 바라보더라도 추가적인 하락세 자체가 염두되어 있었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서 이러한 하락 흐름에 대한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는 반등 시나리오와 함께 준비했었고, 오늘 영상에서 다뤄볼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이 시간상의 문제로 비트코인만 빠르게 같이 확인해 보시면은, 자, 우선 저희가 함께 설정했었던 일 차 진입가, 이 자리에서는 가격이 안정적으로 지지받지 못하고 곧장 하락하는 모습 보였기 때문에 이렇게 지지 확인이 되지 않으면 어떻죠? 우리가 설정한 조건 자체가 성립되지 않아서 이는 진입 타점으로 볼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역시도 실시간 대응 안내는 진행하지 않았었는데요. 자, 그런데 이후의 흐름 보시면은 저희가 함께 설정했었던 이 차 진입가 부근 이 자리에서 가격 정확하게 지지받으면서 상승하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었고, 이러한 리스크 전략 때 미리 준비해 놨었기 때문에 반등 타점 다가왔을 때 가장 빠르게 실시간 대응 안내까지 스터디룸 통해서 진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후의 흐름 보시면은 오늘 영상에서 다뤄봐야 될 가장 중요한 채널인 이 히든 채널, 이전 매매에서도 이 채널 이용해서 반등 타점 정확하게 지금 잡은 거 보이시죠? 근데 지난 영상 놓치신 분들 위해서 이 히든 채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찾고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오늘 영상에서 전부 다 짚어드릴 예정이니까요. 지금 일단 좋아요 눌러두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자, 아무튼 간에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더 반등을 하기 시작한 비트코인은 저희가 함께 설정했었던 일 차 진입가 부근 이 자리까지 빠른 속도로 상승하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었고, 따라서 일 차 진입가 부근 터치하는 거 확인하자마자 곧바로 여러분들께도 전략 매도 신호 안내드리게 되면서 저희가 들어갔던 비중의 백 퍼센트 모두 안정적으로 수익의 기회까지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어 근데 선생님, 저는 지난 영상 끝까지 다 봤었는데 아 제가 이때 자느라 아니면 이때 바빠가지고 차트를 못 봐서 제가 봤을 때는 이미 타점이 지나 있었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서 나는 열심히 체크해 놨는데도 놓쳤기 때문에 더더욱 아까운 마음 크게 드시는 거 너무나도 이해합니다. 그리고 저 역시도 이 영상을 한번 제작해서 올리는 데까지 최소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가 소요되고 있고, 그래서 가끔 영상을 올리기 전에 타점이 지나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기회 그냥 놓치는 일 없게끔 하기 위해서 제가 실시간 대응 안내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 건데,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 보시면은 링크 하나 첨부되어 있고요. 이 링크 통해 가지고 숫자 삼 번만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런 기회 왔을 때 놓치지 마시라고 이에 맞춘 실시간 대응 안내까지 전부 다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께서 늦지 않게 신청해서 빠르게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이 대신에 저희 스터디룸의 퀄리티와 원활한 소통을 위해서 지금 들어와 있는 신청 인원 외에 앞으로 추가적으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만 더 받아볼 생각입니다. 따라서 이 선착순 인원이 다 차기 전에 실시간 대응 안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늦지 않게 지금 바로 신청 부탁드릴게요. 자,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비트코인의 날봉 차트 먼저 함께 확인해 보시면은 비트코인은 하락장이 시작된 이래로 계속해서 반복되는 패턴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패턴 무슨 패턴이냐? 바로 역 N자형 패턴 그림에서 계속해서 하락 그림이 나오고 있다라는 건데, 이 하락이 시작된 지점, 이 지점을 결국 넘어서지 못했을 때 단기적인 반등세가 나온다라고 한들 다시 한 번 더 하락하기 시작하고 또 한 번 단기적인 반등세 나왔지만 하락이 시작된 지점들을 넘어서지 못하니까 어떻게 됐다? 또 한 번 크게 무너지게 됐다. 그리고 이번 같은 경우에도 제가 결국에는 이러한 패턴들 반복해 왔었기 때문에 이번 반등 역시도 하락이 시작된 지점을 넘어서지 못하면 추가적인 하락세는 피할 수 없다라고 설명드렸는데요. 자, 그런데 실제로 정말 어떻게 됐죠?
하락이 시작된 지점을 넘지 못하니까 비트코인은 또 한 번 눈에 띌 정도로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패턴이 이번 연도에만 등장을 했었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저희가 이렇게 과거로 넘어와서 과거 흐름들을 같이 확인해 보더라도 하락세가 이어지던 중에 단기적인 반등세 나왔지만 예, 결국에 하락이 일어나기 시작한 지점들을 도달하지 못했을 때 하락세가 다시 한 번 더 이루어지고 계속해서 그러한 패턴 반복하면서 하락하던 비트코인은 결국에 이렇게 하락이 일어나기 시작한 지점들을 넘어선 순간부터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나왔던 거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본격적으로 이러한 구간들을 딛고 일어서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이 구간들이 지지 구간이 되어주게 되면서 결국에 다시 한 번 더 하락세가 나온다 하더라도 이런 자리들을 딛고 또 한 번 대상승을 일으켜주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 상승장으로 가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관문이 뭐다? 바로 직전에 하락이 일어나기 시작했던 지점, 이 지점을 돌파해내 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거죠. 따라서 이 안에서 단기적인 상승세가 나온다라고 한들 결국 장기적인 상승 추세를 타기 위해서는 이 자리를 넘어서 줘야 되는 거고, 따라서 이 자리 넘지 못하는 모습을 확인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무작정 쫓아가서 그냥 들어가서 고점 물림 될 것이 아니라 아, 결국 넘어서지 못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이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저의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아니, 그럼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세가 더 이어지면은 도대체 이 밑에서는 지지 구간들을 어떻게 찾아야 되는 건가요? 전저점 이런 거는 너무 불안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확실하게 반등 타점 좀 찾을 수 있고 이 앞으로의 비트코인의 흐름에 있어서 우리가 전략을 준비할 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히든 채널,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비트코인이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달에 형성했었던 고점을 기점으로 이 오월 달에 형성되었었던 변곡점의 고점, 그리고 이 변곡점 이후에 상승이 일어나고 형성되었었던 고점, 요 세 개를 이어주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천이십오 년도 비트코인의 흐름을 전부 다 담고 있는 이 하반기의 시즌 채널이 하나 나타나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자, 이를 네 시간 봉으로 넘어와서 확인해 보면 어떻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계속해서 하락하던 당시에도 가격이 그냥 이렇게 one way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전부 다 이 채널선들을 기준으로 지지와 저항을 받아가면서 떨어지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는 건 뭐죠? 이 채널 자체가 비트코인에서 여전히 유효하게 작용하고 있는 채널이다라고 판단해 볼 수 있는 거고, 자, 이 채널에 대한 신뢰성 역시도 저희가 어제 바로 이렇게 비트코인에서 하락분 급하게 나오던 당시 이 청산이팀을 기준으로 하락 가속 구간에 진입하게 되었을 때 이에 대한 타점 놓치지 않고 오전에 제가 스터디룸 통해서 실시간 대응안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자, 그런데 이때 당시에 같이 설정해드렸던 목표가 어떤 거 기준으로 잡아드렸다?
이 히든 채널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설정 도와드렸다. 자, 그리고 이에 대한 거 한 시간봉 넘어가서 확인해 보시면은 쭉 하락하던 비트코인이 정확하게 어떤 지점에서 싸우게 되었죠? 그렇죠. 저희가 함께 설정했었던 목표가 부근에서 걸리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제만 하더라도 이 히든 채널 가지고 여러분들과 이런 수익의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었기 때문에 이 앞으로의 흐름 역시도 히든 채널만 참고해 주신다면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반등 타점부터 이 지지 저항선까지도 체크하기 정말 유용하실 텐데요. 어, 그런데 선생님, 저는 이더리움 차트를 조금 더 눈여겨보고 있는 사람인데, 아, 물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흐름 파악하기 위해서 비트코인 차트 같이 봐야 된다지만 이더리움에서는 이런 히든 채널 없나요? 그럼 이더리움에선 반등 구간 어떻게 찾아야 되죠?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현재 이더리움에서도 이러한 히든 채널 함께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더리움 날봉 차트로 넘어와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형성했었던 고점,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 달에 형성했었던 변곡점의 고점, 그리고 이 변곡점 이후에 상승이 일어나고 형성됐었던 고점, 요 세 가지를 딱 이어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더리움에서도 시즌 채널 하나 등장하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고, 이 채널 역시도 우리가 자세하게 뜯어봤었을 때 이더리움이 하락하는 와중에도 전부 다 이 채널선들을 기준으로 지지와 저항을 받아가면서 하락하는 모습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채널 역시도 이더리움에서 유효하게 작용하고 있는 채널이다를 판단해 볼 수 있는 거고, 자, 그렇다면은 이 비트코인의 히든 채널과 이더리움의 히든 채널만 이용한다라고 하면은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나올 수 있는 이더리움의 방향성들 전부 다 저희는 안정적으로 대응 전략을 준비해야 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과 커플링 흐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엔 비트코인과 동일하게 이 상승이 일어나기 시작됐던 지점을 넘어서지 못했을 때 계속해서 지금처럼 역 N자 패턴을 그려 나아가면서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이 트리거마저 동일하게 존재하는 지금 오히려 이 히든 채널로 우리는 매매에 대한 감을 잡기 훨씬 더 수월한 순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채널 영상 보시면서 똑같이 따라 그리셔도 이 막상 제가 그리면 좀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그런 분들께서는 저희 고정 댓글에 첨부되어 있는 링크 통해 가지고 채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러분들 사용하고 계신 트레이딩뷰에 오늘 보신 히든 채널들 그대로 복붙할 수 있는 링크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께서 늦지 않게 신청해서 빠르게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그래서 아무튼간에 일단 지금까지 저의 근거들을 들어보시고 아, 솔직히 나는 이번 근거에 동의한다, 따라서 이거 토대로 나 전략 좀 잘 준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댓글로 따봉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지금부터 제가 이 히든 채널 가지고 우리가 이 단기 상승세는 좀 어느 지점부터 어디까지 좀 노려봐야 되고 무너진다라고 하면은 이 채널에서 어떤 선들에서 강력한 지지가 일어날 수 있는 건지 그 모든 것들을 기준으로 전략 함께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번 전략 꼼꼼하게 메모해 두시면서 시청해 주시는 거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는 장기 반등 시나리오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진입가는 이 채널의 영 점 오 라인, 이 부분이 이천칠백팔십팔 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네 시간 봉 기준의 일목구름 span 이 라인, 이 부분이 이천팔백오십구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분할 익절해 주시고 이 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해서 스터디룸에 따로 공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 진입한 이후로 추가적인 하락세 동반되면 어떻게 해야 된다? 추가 매수 통해서 리스크 관리 바로 들어가 주셔야 된다. 따라서 이 차 진입가는 이 채널의 영 점 삼이오 라인, 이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 영 점 오 라인과 영 점 이오 라인을 하프로 한 번 더 쪼갠 선인데 보통 이 정도까지 쪼개서 보시는 분들은 많지 않기 때문에 이 신뢰성이 높은 채널에서도 이 중단선을 한 번 더 나눈 선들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선들보다 지지나 저항은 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바로 직전의 흐름들만 보더라도 이 선에서 가격이 지지받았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신뢰할 수 있는 선이다라고 판단해서 제가 이 차 진입가로 설정 도와드렸고요. 따라서 이 부분이 이천육백육십칠 달러에서 지지 확인 꼭 해주시고 이 차 진입, 삼 차 진입가는 이 채널의 영 점 이오 라인, 이 부분이 이천오백사십칠 달러 부근에서 마지막으로 지지 확인해주시고 삼 차 진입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런데 세이님, 저는 이 차 목표가도 너무너무 안내받아보고 싶고 이 타점에 대해서도 실시간 대응 안내도 같이 듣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서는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 보시면은 제가 링크 첨부해 두었습니다. 이거 둘 중에 아무거나 참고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이 모바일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해 주시면은 문자 전송창으로 화면이 전환되고 있고 특별한 문의사항 없으신 분들께서는 숫자 삼 번, 딱 이 삼 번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주신 순서대로 한 분 한 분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늦지 않게 신청해서 빠르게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이 대신에 저희 스터디룸 원활한 소통과 퀄리티 유지를 위해서 지금 현재까지 들어와 있는 신청 인원 이외에 추가적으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만 더 받고 올해는 마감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나서 내년에는 언제 다시 열릴지 모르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하는데 꼭 필요하신 분들께서 늦지 않게 신청 부탁드리고요. 피씨로 링크 클릭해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글 폼으로 화면이 연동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중앙문항에서 실시간 관전 무료 스터디 신청 체크해 주시고 하단 문항까지 작성해 주신 다음에 아래 보이시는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피씨로도 간편하게 신청이 완료되고 있는데요. 자, 근데 나는 피씨로 들어왔지만 이러한 구글 폼이 조금 낯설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서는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육사 일팔공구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보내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빠르게 한 분 한 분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고민은 기회만 놓칠 뿐 남들이 놓쳤던 기회 나는 꼭 붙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신청 부탁드릴게요. 이 대신에 저희 무료 스터디 신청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분들 한정으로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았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먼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렇다면 단기적인 상승세가 나왔다라고 했을 때 어떤 구간들을 넘어섰을 때 그 흐름을 좀 쫓아가도 되고 우리가 목표가를 좀 어디까지 바라봐야 되는지 그에 따른 전략들을 함께 소개시켜 드려보자면은, 자, 우선 진입가는 네 시간 봉 기준의 일목구름 span 이 라인, 이 부근이 이천팔백육십일 달러 부근을 돌파한 이후에 이 자리에서 안정적으로 지지까지 받는 모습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요 에프브이지의 중단선, 이 부근이 이천구백이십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분할 익절해 주시고 이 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해서 스터디룸에 따로 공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코린이 분들 이렇게 영상 시청하셔도 막상 내가 영상 보면서 직접 매매해보려고 한다면은 아, 직접 하려니까 잘 안 되는데? 아, 영상에선 이렇게 하라 그랬는데 막상 실제로 하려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지표 하나만 적용하신다면은 내가 코린이어도 상관없이 그냥 이 지표 하나만 가지고도 간편하고 완벽하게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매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대체 이 지표가 뭐냐? 바로 자동 매매 지표인데요. 지금 여러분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에서 로켓 이모지가 뜨고 팔아야 될 구간에서 셀 이모지가 뜨고 있습니다. 따라서 딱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트레이딩 뷰에 이 지표 하나만 적용하신다면은 로켓 이모지가 떴을 때 사고 셀 이모지가 떴을 때 팔면 되겠죠. 자, 그런데 이 지표 처음 보시는 분들께서는 믿을 만한 지표가 맞나? 이런 생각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 자, 그런데 그럼 저희가 한번 이 자리에서 진입을 해서 이 자리에서 팔았다고 가정을 해보았을 때 총 몇 퍼센트의 수익이나 낼 수 있었다? 현물 기준으로 무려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 낼 수 있었다. 이 자동 매매 지표 제가 직접 개발한 지표인데 이 정말 실전 타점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전략들을 하나로 압축해서 소스 코드로 만들어낸 자동 매매 지표이고, 제 주변에 실제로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께서도 사용을 해보시고 아, 이거는 진짜 애써서 만들었다. 코린이들도 이 지표 하나면은 아직 차트를 볼 줄 모른다 그래도 쉽게 매매를 해볼 수 있고, 이 지표를 활용해서 왜 이 자리에서 진입을 하라 그랬는지 따로 차트 공부를 하기에도 너무나도 좋은 지표이다라는 평가를 남겨주셨는데요. 자, 그런데 이 지표 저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만 제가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자동 매매 지표 받아가시는 방법은 아까와 동일하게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제가 첨부해둔 링크 통해가지고 여러분들 특별한 문의사항 없으시다면은 그냥 편하게 자동 매매 딱 요렇게만 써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 자동 매매 지표 여러분들께 적용하는 방법까지 함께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빠르게 신청해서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눴던 이야기들 간단하게 다시 한번 더 복귀해보자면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비트코인도 그렇고 이더리움도 그렇고 이 결국에는 하락이 시작된 이전 고점 부근을 넘어서지 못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역 N자 패턴을 그리게 되면서 하락하는 흐름들 등장하고 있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따라서 상승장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일 차적으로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이 하락이 시작됐던 지점들을 넘어서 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따라서 단기적인 반등세가 나온다라고 한들 내가 장기적인 관점의 상승을 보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 자리를 넘어서기 전까지는 안심하시면 안 된다라고 설명드렸고요. 자, 따라서 이에 맞춰서 어떤 흐름이 나오던지 간에 우리가 전략을 준비하기에 수월해지는 히든 채널들 비트코인에서도 이더리움에서도 함께 살펴봤습니다. 따라서 이에 맞춰서 오늘 저희가 함께 준비했던 전략들 다시 한번 더 꼼꼼하게 체크 부탁드리면서 이 영상 보시면서 추가적인 질문사항은 댓글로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는데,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리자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오래만 하면 내리는 패턴들이 반복되던 당시에는 혼자 대응하시다 손해보시는 일도 굉장히 많으십니다. 따라서 최소한적으로도 제 영상만이라도 한번 참고해보셔서 이 제가 매드리고 있는 안전벨트 꼭 함께 착용해 주시길 바라고요. 이 영상 종료 전에 삼 초의 시간만 더 투자해 주셔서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제가 이렇게 분석해드리는 차트들 꾸준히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 매매에도 큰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